경북 경산시 하양읍 청천리에 소재하는 공장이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하양국도변 대로변에 있어 가시성이 훌륭하고 마당이 넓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제조업소입니다. 총 4필지의 땅이 220여 평이며 건물도 2016년에 준공되어 컨디션이 매우 양호합니다. 예전에 캠핑 카라반 제조업소로 이용했던 곳으로 23년 기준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133만원으로 열람됩니다. 본건은 2018년 10월에 평당 553만원에 거래된 적이 있으며 인근 시세도 평당 550여만원으로 분석되는데요. 해당 물건 인근의 중개호가는 평당 70만 720여만원에 나와 있으며 경매 물건의 2차 최저가는 8억 8,300여만원으로 평당 400만원으로 분석됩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대로변에 위치한 공장 창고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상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